충북 출신의 태극전사를 향한 응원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경기장을 누볐던 주전 선수부터 벤치에서 출전 준비를 했던 선수들에게까지 힘찬 함성과 박수를 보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무실점 경기를 이끈 국가대표 수문장 김승규 선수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우루과이 간판 스타 누네스의 페널티 에어리어 침투를 온몸으로 막아낸 장면에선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김승규 선수 되게 중요한 선방도 많이 하고 예, 무승부 우루과이한테 솔직히 질 줄 알았는데 예, 승점 일 점 가져오는데 되게 큰 역할을 해준 것 같습니다.
같은 시각 김 선수의 본가가 있는 단양군에선 김문근 군수와 이웃들이 선방 순간마다 단양의 아들을 외쳤습니다. 이천이 년 이운재 선수에 이어 이십 년 만에 국가대표 주전 골키퍼를 충북이 다시 배출했다며 대한민국을 함께 연호했습니다.
벌써 한 세 번째 월드컵인데 제대로 한번 못 뛰었는데 이번에 잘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남은 경기 잘하고 어, 몸 건강하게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벤치에서 출전을 대기했던 충북 출신 다른 선수들에 대한 응원 열기도 뜨겁습니다. 청주 대성고 축구부 선수들은 월드컵 직전 모교를 찾아 연습을 도와줬던 조유민 선수의 활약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시 조 선수를 발굴했던 스승은 조별 예선 이, 삼 차전 승리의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어린 시절 축구 재능을 떠올렸습니다.
눈치 센스로 다 커버하고 예, 근성도 있고 예, 앞으로 우리 한국 축구에 그래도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송민규 선수를 배출한 충주 상고에는 프래카드가 내걸렸습니다. 올림픽에 이어 월드컵에서도 태극마크를 달고 한국 축구의 승리를 이끌 일원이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일 가나전 이 차전과 십이월 삼 일 포르투갈 삼 차전에는 꼭 출전할 것을 기대하면서 대한민국 축구대표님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동무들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충북의 태극전사 김승규, 조유민, 송민규 선수를 배출한 단양과 청주, 충주에서는 오는 이십팔 일 가나와의 이 차전을 위한 크고 작은 합동 응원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CJB 장원석입니다.